자, 십일월 이십팔일 이제 매매 검증 한번 해볼 건데요. 오늘 검색식에 잡힌 종목은 총 열세 종목입니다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어제 종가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엔에이치엔 케이씨피고요. 어제 종가에 신호 떴고 장 초반에 매도 이 퍼센트 수익. 다음 덕성입니다.
매도 신호 발생.
장 막판에 신호 떴고요. 장 초반에 손절입니다. 이 퍼센트 손절. 뭐 나중에 자리 나오긴 했는데 신호 나오는 구간에서 손절한 걸로 치겠습니다. 덕우전자. 자, 장 막판에 신호 나왔고 매도 신호 나왔죠. 삼 퍼센트 수익. 다음 비상교육입니다. 이거 쭉 흘렀죠. 그리고 어제 이제 급등주 영상에서 지지저항 그은 게 보이네요. 지지 잘 받고 있는 것 같죠? 손절할 필요 없겠죠? 뭐 장 초반에 정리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정리하셨으면 손절. 다음 대봉 엘에스. 자, 매수, 매도, 보합에서 정리. 자, 이미지스. 아, 이거는 아니네요.
매도 신호 발생.
에이직랜드. 자, 매수 신호 장 막판에 떴고요. 매도 신호 나왔죠. 그리고 어제 급등 영상에서 보여드린 지저항 신호에서 반등 나왔죠. 이 퍼센트 수익. 두산로보틱스. 자, 보합에서 정리. 다음 칩셋미디어. 자, 이거는 손절. 이 퍼센트 손절. 이 급등식이랑 같이 영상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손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다음 퀄리타스 반도체. 매수, 매도 사 퍼센트 수익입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종목 유진로봇 보겠습니다. 요거는 매수가 없었고요. 다음 슈어소프트테크, 요것도 <coughs> 이것도 매수가 없었습니다.
매도 신호 발생.
다음 안국약품. 자, 매수, 매도 일 퍼센트 손절. 내일 아침에 정리하셔도 되겠죠. 다음 에코바이오 매수구간 없었고요. 유유제약도 매수구간 없었습니다. 다음 덕양산업 요것도 매수구간 없었고요.
매도 신호 발생.
다음 핑거스토리 매수 매도 삼 퍼센트 수익.
매도 신호 발생.
코어라인소프트 요거 매수구간 없었고요. 다음 엠비티 요거는 신호 뜨고서 쭉 흘렀네요. 이거는 이제 급등주 영상 보시면은 이해가 가실 거예요. 다음 금양, 이건 쇼츠에서 올렸죠. 여기가 오늘 목표가였죠. 십이만 삼천 원. 얘가 목표가, 목표가 달성하고 쭉 내려온 거예요. 그리고 매수 신호 나왔고 쭉 흘렀죠. 근데 바닥 지지하는 구간 보이시죠? 여기 유지해주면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.
매도 신호 발생.
다음 메가터치, 아, 매수, 매도 오 퍼센트 수익. 이거는 보합에서 정리. 다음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매도 일 퍼센트 수익. 다음 텔레칩스, 요거는 이제 신호 나오는 대로 하겠습니다. 손절 삼 퍼센트 손절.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